안녕하세요, SangHo Radio입니다. 오랜만에 포천에 위치하고 있는 이공국시 다녀왔습니다. 포천에 위치하고 있고요. 휴게소에 위치하고 있어서 크게 주차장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고요. 오랜만에 돈가스를 무한리필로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돈가스 워낙 좋아하는 편이기도 한데 돈가스 무한리필로 하는 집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져 가지고 그나마 그래도 아직까지 오랜 시간 동안 있는 포천의 이공국시 다녀왔습니다. 가격은 10,900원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돈가스 무한리필을 먹는다 그러면 10,900원 하고 있고, 여기에 3,000원 더 하시면 비빔국수나 또는 육개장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이곳의 가게 이름만 들어봐도 알 수 있듯이 비빔국수가 거의 시그니처거든요. 저희 근처에 본점도 있는데 본점에서 먹는 그 느낌이 좋아서 여기서 오면은 비빔국수를 먹습니다. 보통 비빔국수를 먹어요. 네. 돈가스랑 여기 들어가는 고기는 국내산 사용하고 있고요. 단품으로 나오는 비빔국수는 따로 주문번호가 나오면 그때 알려주고요. 나머지는 이제 무한리필로 즐기면 됩니다. 이 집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돈가스도 맛있는데 제육도 맛있어요. 고기랑 제육 이렇게 맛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접시 담아서 먹다 보면은 그만큼 배가 부릅니다. <laughs> 여기 또 잔치국수, 도토리묵, 떡볶이 이렇게 사이드도 있긴 한데 생각보다는 제 취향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 집 돈가스는 살짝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서 나오는 편이고요. 그때그때 튀기기 때문에 바삭함이 좀 살아있습니다. 적당히 잘 나오는 편이고요. 이 집 제육이 또 상당히 매콤해요. <laughs> 그래서 매콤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한 식당에서 먹는 그런 한식 뷔페에서 먹는 그 제육보다 조금 더 맛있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기 색깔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매콤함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취향 저격을 할 수 있다라는 느낌? 웬만해서는 다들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돈가스 소스가 매콤 소스랑 달콤 소스 있는데, 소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가볍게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돈가스 소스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돈가스도 그렇고 웬만하면은 소스 종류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샐러드도 그렇고 소스가 왠지 돈가스 본연의 맛을 좀 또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스는 저는 거의 푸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지만 여기 또 음료수도 무한리필 됩니다. 네. 밥 먹기 전에 무한리필 정도 오시면은 많이 드시잖아요. 그럴 때 이제 미리 야채 먼저 한 입 먹고 그 다음 이제 고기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론상으로는 알기는 하지만 사실 보통 이런 무한리필집 고깃집 올 때는 배고플 때 많이 오기 때문에 이게 사람 성격이 이렇게 차분하게 이렇게 순서대로 하면 되는데 또 그게 쉽지 않은 게 또 사람 현실인 것 같아요. 저도 하다 보면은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사람이 어떻게 항상 이론적으로 하겠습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론적으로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최대한 지킬 수 있는 것들은 또 사람이 지켜야 되니깐요. 그런 것들을 노력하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포천 맛집으로 해서 왔고요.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딱인 것 같아요. 국내산 고기를 사용을 해서 그런지 어느 정도 기본 값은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포천하고 의정부 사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점심시간 되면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오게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런 무한리필집 오면은 점심시간 되기 전 한 점심 12시부터 점심시간이다 그러면 한 11시 50분? 그때 좀 오는 게 좀 유리한 것 같고, 무한리필집 같은 경우는 제가 보면은 방문을 할 때 보면은 시간을 잘 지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평일이든 주말이든 배불리 맛있게 먹어야겠다 생각이 들면 무한리필집을 갔을 때는 항상 11시 50분 요때가 가장 좋은 것 같고, 저녁은 5시 반 요때가 좋은 것 같습니다. 무한리필집 가실 때는 그런 시간 같은 거 잘 챙겨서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개인적인 경험들이 많이 있잖아요. 무한리필 가서 한식 뷔페나 이런 데 가면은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시간 선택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만큼 재료를 계속해서 채워야 되는 시간이 있고 또 재고를 남기지 않고 비워야 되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간들 참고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날은 평일이었는데요. 평일이었고 11시 50분쯤 방문을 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그리고 한 두 사이클 정도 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나갈 때도 계속해서 재료를 채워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돈가스 맛을 놓고 얘기를 하자면은 돈가스가 튀김옷도 적당하고 고기도 적당합니다. 저는 돈가스가 저렴하다고 해서 판매하는 그런 집들 보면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데보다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고기도 살짝 두툼한 편이고 튀김 상태랑 그리고 느끼함 이런 것들이 삼박자가 어우러져 봤을 때는 괜찮은 수준이라고 봐요. 완벽하게 돈가스 전문점 막 고퀄리티로 찍어내는 그런 집에 비해서는 약간 무한리필이라는 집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약하고, 그렇다고 또 저렴하게 가성비로 밀어붙이는 그런 돈가스에 비해서는 좀 더 퀄리티가 좋다. 그러니까 저렴한 가성비 집보다는 퀄리티가 좀 더 좋고 완전 전문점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그런, 네. 이 집은 한 돈가스를 2장, 3장 먹어도 계속 맛있기 때문에 더 먹고 싶다라는 느낌이 드는 걸로 봐서는 굉장히 돈가스 퀄리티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공국시, 요게 또 상당히 또 맵고 달고 그래요. 비빔국수인데요. 좀 맵게 나오는 편입니다. 살짝 매콤한데 어린이들이 먹기에는 조금 다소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어른들이 먹기에는 그냥 맛깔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본점도 근처에 있는데 비빔국수를 먹으러 왔는데 굉장히 비빔국수는 또 틀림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 겨울에는 약간 육개장이나 다른 뜨끈뜨끈한 그런 메뉴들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비빔국수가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돈가스는 약간 고소하고 담백하고, 그리고 여기에 또 맵고 칼칼한 거 딱 같이 얹어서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잖아요. 요 조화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딱 잘하는 거, 내가 끌리는 거 딱 세 가지, 돈가스, 제육, 그리고 비빔국수, 이렇게 세 가지, 잘하는 세 가지가 딱 뭉쳐서 있다라는 게 마음에 들어요. 좋아하는 것만 있어서 그런지 크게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한 8,000원, 9,000원 내고 한식 뷔페 가더라도 제육만 먹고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는 여긴 그래도 메인이 두 개 정도, 돈가스와 제육 이렇게 두 개 정도는 가지고 출발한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생각한다면 워낙 고기고기이다 보니까 그래도 보통은 두 접시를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무한리필집 가면은 일단 리필 한 번은 더 해 먹으려고 하잖아요. 보통 무한리필집 하면은. 근데 여기는 보통 한 접시를 딱 푸고 나서도 배부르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 것 같아요. 워낙 고기고기여서 그런지 몰라도. 네, 돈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에도 리뷰를 했는데 포천에 정말 맛있는 집들 많이 있죠. 저도 많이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집 옆에 원래 한식 뷔페도 있었는데 네, 그 집은 이제 사라졌더라고요. 또 다른 가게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포천 일대에서 돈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상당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여기랑 또 저기 대진대 옆으로 해서 또 돈가스 무한리필 하는 집이 한 군데 더 있는데 거기도 상당히 괜찮게 느껴지는데 위치가 약간 좀 더 멀기 때문에 이쪽을 좀 더 이공국수를 좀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의정부에도 돈가스 무한리필 집이 한 군데 있었는데 네, 최근 문을 닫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 점도 아쉽게 느껴집니다. 많이 사라져가는 이런 돈가스 무한리필집 중에서는 그래도 이렇게 꾸준하게 맥맥을 이어오고 있다라는 게 마음에 들고요. 돈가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SangHo Radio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맛집 있으면 또 소개해드리려고 하겠습니다. <laughs> 좀 더 노력하고 더 좋은 집 있으면 더 열심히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유튜브 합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뵐 수 있길 바라면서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SangHo Radio였습니다. 감사합니다.